자, 일본어배우는남자. 오늘은 몇 번째죠? 19번째? 네. 19번째 녹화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NHK 일본말 첫걸음 15과를 공부해 보기 전에 14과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5과의 내용은 기숙사에서 안나가 쓰레기를 버리려고 해요. 오카상, 어머니, 오카상, 어머니, 여기에, 고코니, 여기에, 고미, 쓰레기, 그건 가타카나로 고미오, 여기에 쓰레기를 수테테, 태형이죠. 수테테, 모, 이, 이, 데스까, 여기 쓰레기를 버려도 되겠습니까? 했더니 서오네, 글쎄다. 칸와 캔은 베츠노, 다른 봉다리, 베츠노 후쿠로 니 다른 봉지에 넣어주세요. 이레테 쿠다사이, 쿠다사이. 이레테 넣어주세요. 쿠다사이. 자, 이레테 쿠다사이. 왜냐? 시겐, 자원. 데스카라, 이니까, 자원이니까 했더니 안나가 하이, 와카리마시타, 와카리마시타 했어요. 이것이 지난 시간의 내용이었죠. 오늘은 15과. 안나는 사쿠라 로드리고와 서점에 갔습니다. 전에 10장과에서 서점에 가자고 했었죠. 네, 이제 전철을 타고 가고 있는 모양입니다. 한번 전체 들어볼까요?
まもなく新宿終点です。
次は新宿駅です。さあ、降りましょう。
あれ、あの人たち寝ています。
大丈夫かな。大丈夫、大丈夫。ほら、起きた。
아유, 좋아요. 발음 좋네요. 이거 잘 들렸나요? 믹서 저기 좀 볼륨 좀 높여놔야겠다.
次は新宿駅です。
네, 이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さあ、降りましょう。
스기와 신주쿠 에키데스. 스기는 다음, 다음은 스기와 다음은 신주쿠는 저번에도 나왔었죠. 신주쿠 에키, 에키는 역이란 뜻입니다. 이거 좀 확대해서 볼게요.
네, 요게 駅 말 모양이 요거 들어가 있는 이게 역입니다. 신주쿠 駅です. 다음은 신주쿠역입니다. さ는 자, 네, 降りましょう 내립시다. 降ります가 아마 내립니다라는 뜻일 거예요. 내리다, 내립니다. 근데 이게 ましょう, ましょう를 ます형을 ましょう로 바꾸면은 자, 내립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뜻, 권유형이 된다고 해요. 근데 제가 이거 예습을 했을 때는 이게 듣는 사람이 동의가 되어 있는 상태, 그러니까 의사를 물어보는 게 아니고 자, 우리 뭐뭐 하기로 했으니까 뭐 그런 비슷한 이 사람이 거절을 하지 않을 것임이 서로 간에 어느 정도 합의가 되어 있다 그럴까요? 너 내릴 거잖아. 나도 내릴 거잖아. 우리 내리기로 했잖아. 자, 내립시다. 이런. 그러니까 다른 권유에는 그러니까 조금 더 정중하게 의사를 물어보고 이럴 때는 우리 13과에서 배웠던 거 있지 않습니까? 行きませんか. 가지 않겠습니까? 行きません 가지 않다. 까? 가지 않겠습니까? 라고 물어봤던 그 정중한 물음, 권유형이 있었죠. 그거랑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알아둡시다. 외워버립시다. 자, 로드리고가 얘기합니다. あれ 이거는 어라? 그런 뜻인 것 같아요. 감탄사. あれ 아니 あの, あの, あの는 저, 저기, 저 사람, 사람, 人たち 하면은 사람들, 들의 복수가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따로 단수 복수 이런 게 얼마나 쓰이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사람에 한해서는 사람들, 私たち는 우리들이라고 하네요. 네. あの人たち, 저 사람들, 寝ています. 네. 寝ています. 자고 있습니다. 이것도 태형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네. 大丈夫かな? 大丈夫는 괜찮다. 大丈夫 괜찮다. かな는 그럴까나? 그럴까나? 그런 거겠죠. 자문하는 거. 大丈夫かな. 네, 그랬더니 괜찮아, 괜찮아. 大丈夫,大丈夫. ほら, 起きた. 저거 봐. 그 봐. 할 때 이것도 감탄사라고 해요. ほら.
오키타. 요거는 일어났어에, 네, 이게 좀 축약형이라고 들었는데요. 요거는 외워버립시다. 이것도. 제가 조금 더 나중에 전문적인 지식을 조금 더 알게 되면, 네, 조금 더 좋겠죠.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네. 마쇼 요거 한번. 아, 여기에 다 있네요. 선생님이 설명들을 해주시네. 문법 포인트가 있네. 제가 외워버리자고 했던 것도 여기 다 설명이 돼 있습니다. 동사의 마스형을 마시오로 바꾸면 제안하는 표현이 됩니다. 이 표현은 상대방이 내 요청을 거절하지 않을 상황에서 사용합니다. 코코대 이게 뭐였죠? 이게 위에 나왔던 저거죠? 아리마스 대 오리마스, 코코데 오리마스. 여기서 내립니다. 코코데 오리마쇼. 여기서 내립시다. 의향을 파악하면서 공유할 때는 마센카를 쓰면 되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네, 그렇지 않을 때는 요거 마쇼로 바꾸면 제안하는 표현이 된다고. 동사의 태형에 이마스, 동사의 태형에 이마스를 붙이면 현재 진행 중인 동작이나 상태를 설명하는 표현이 됩니다. 위에는 뭐가 있었죠? 이마스, 네테 이마스, 자고 있습니다. 동사의 태형이 된 것이죠. 이것도. 네, 요거는 자다. 그러면은 원형은 뭘까요? 네, 네, 네마스? 자다 네마스? 네, 요거는 제가 <laughs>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외워버립시다. 선생님 가르쳐 주세요. 13과에서 형용사는 크게 두 종류로 나눈다고 배웠습니다. 하나는 新しい, 새롭다처럼 이 음절로 끝나는 이 형용사이고, 또 하나는 명사 앞에 놓고 수식할 때 형용사의 뒤에 나를 붙이는 나 형용사입니다. 이 과에서 나온 大丈夫, 괜찮다는 명사 앞에 놓고 수식할 때 大丈夫な가 되는 나 형용사입니다. 新しい는 新しくない, 新しくない. 이 형용사를 부정하기 위해서는 이를 떼고 くない를 붙이면 됩니다. 新しい 새롭다의 부정형은 新しくない, 新しくない. 이를 뺐군요. 네. 大丈夫는 大丈夫, 大丈夫ではない, 大丈夫ではない, 그리고 大丈夫じゃない. 머리가 지금 아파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な 형용사를 부정하기 위해서는 형용사 뒤에 ではない를 붙이면 됩니다. 大丈夫 괜찮다의 부정형은 大丈夫ではない 괜찮지 않다. 大丈夫ではない. ではない를 じゃない로 바꾸어서 大丈夫じゃない라고 하면 낮춤말이 됩니다. 괜찮지 않다. 괜찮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괜찮지 않습니다가 되겠네요. 大丈夫ではない. 괜찮지 않습니다. 大丈夫じゃない. 괜찮지 않다. 네, 이렇게 되겠죠. 그렇습니다. 저것도 외워버려야 될 것 같은데. 네, 의성어 의태어. 그럼 위에서 제가 의문을 가졌던 것들은 寝て 이것만 원형을 나중에 알아 하면 또 나오지 않을까요? 한번 찾아볼까요? 일본어 자다 번역기. 일본어를 제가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寝ます. 아, 일본어를 입력하면 안 되겠군요. 일본어를 입력해야 되나? 寝ます.
아닌데? 寝て 잠들어. 이건 태형인 것 같고요. 寝ます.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저건 나중에 천천히 알게 되겠죠. 오늘 배운 것만 외워도 아주 충분할 것 같아요. 의성어 의태어까지 하고요. 네. 한번 복습, 입력 복습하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뭘까요? 9, 9, 9. 자는 쿨쿨, 또자 쿨쿨, 9, 9, 9, 9.
ぐーぐー。
이거는요, 수야수야, 새근새근이겠네요.
すやすや。
스야스야 라고 합니다. 자, 오늘 배운 거 한번 입력하고서 넘어갈게요. 제가 녹화하는 거에 정체성이 궁금해지시죠? 이거는 강의도 아니고 이거는 그냥 제가 공부하는 거를 기록해 두려고 영상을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아주 정확할 것 같습니다. 쯔기와 다음은 신주쿠 駅です. 신주쿠 역입니다. 자, 降りましょう 내립시다. 降りましょう, 降りましょう 내립시다 했더니 아래 あの人たち寝ています. 어라, 아노 저 人たち 저 사람, 저 사람들 寝ています. 寝て, 네, 뜻이 있네요. 寝ています. 자고 있네요. 했더니 大丈夫かな 괜찮을까? 大丈夫かな 괜찮을까나 했더니 大丈夫 잘못 입력했나봐요. 大丈夫 大丈夫 ほら 저봐 일어났어. 起きた 였죠?
됐습니다. 오늘 배운 것까지 제가 지금까지 일본어 첫걸음으로는 15과를 공부했지 않습니까? 총 오늘로 18번째인가 19번째인가 일본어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슬슬 이제 이거 NHK 12과까지 복습을 쫙 한번 딱 머릿속에서 정리를 했을 때는 괜찮았는데 며칠 지났더니 또 전에 배운 게 생각이 안 날랑말랑 하고 있습니다. 내일이 휴일인데, 연휴니까 휴일인데 지금까지 배웠던 거 싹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네. 이 기회에 안 하고 넘어가면 그냥 진도만 이렇게 나가다 보면 다 까먹어 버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까지 공부했던 거 쭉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그러면은 저는 다음 레슨과 함께 복습을 완료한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빠이빠이. 사요나라. 네, 제가 지금 찾아봤는데 네테 원형 네마스 맞대요. 짠짠. 빠이빠이.